원순열을 변형한 형태인데 다각형 순열 또는 탁자 순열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거야. 이 정사각형을 4개의 면을 색칠하는 방법은 몇 가지라고?
3팩,
3팩이라고. 맞죠? 근데 이제 정사각형의 모양에 그럼 4명의 사람이 앉는 자릿수는 똑같이 3팩이지, 그치?
3팩,
자, 근데 달라진다 이제. 얘가 정사각형이 아니라 직사각형이 돼. 이렇게 돼 있대. 그러면 얘랑 얘랑의 차이점은 뭐야? 얘는 이렇게 이렇게 돌려놔도 사실 똑같은 형태잖아. 그럼 얘 이렇게 보는 거야. 얘가 그냥 원순열이었으면 3팩이지. 그런데 1번 자리랑 2번 자리는 다른 거지. 왜 달라? 넓게 앉아있을 거냐 좁게 앉아있으니까 다른 거지. 대신에 1번과 3번은 같은 자리에 돌려놓으면 똑같으니까. 2번과 4번은 같은 자리야.
같아요.
그러면 구분되는 자리가 몇 개야?
두
그치, 두 자리야. 곱하기. 그러니까 탁자 순열이라는 건 뭐냐면 원순열을 생각해놓고 거기서 구분되는 자릿수만 곱해주면 돼요. 여기 앉을 때랑 여기 앉을 때랑 다른 형태. 다시요. 몇 명 있어?
6명,
6명 있어. 그럼 6명이 원순열로 앉으면 5팩이야.
5팩,
그런데 구분되는 자리 몇 개게?
두 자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에서 1번과 2번은 다른 거지, 분명히. 테이블의 오른쪽에 있냐, 테이블의 왼쪽에 있냐 다른 거니까. 그 다음에 둘이 앉아있을 거니 혼자 앉아있을 거니 다른 거지. 그런데 3번과 6번은 같은 형태라고요.
같아요.
180도 돌리면 똑같은 형태니까. 그럼 1번과 4번이 같고 2번과 5번이 같아요. 그럼 이렇게 잘랐을 때 자릿수 몇 개? 3개 나와요.
세 개,
됐습니까? 자, 다시. 정삼각형에 6명이 앉았어. 원순열을 생각하면 몇 가지야?
5팩,
5팩이야. 달라진 자릿수?
2개,
두 가지. 그렇지. 라고 있습니까? 자, 5명이 원형이었었으면 몇 자리야?
4,
4팩이지. 그런데 달라지는 자릿수를 따지는 거야. 1번, 2번, 3번, 4번, 5번에서. 테이블의 오른쪽과 테이블의 왼쪽, 1번과 2번은 분명히 다르죠. 그 다음에 테이블의 왼쪽 모퉁이, 테이블의 오른쪽 모퉁이 다른 거지. 곡선에 혼자 앉아있는 자리도 다른 거죠. 다른 게 이렇게? 그렇지, 다섯.
5개,
차이점 되고 있습니까?
4팩 곱하기 5는 그냥 5팩 아니야?
그래, 5팩이야. 근데 이게 5팩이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라 똑같이 지금처럼 했던 내용대로 그대로 따라가는 거야. 자꾸 새로운 이론을 만들지 말고. 그럼 다각형 순열은 뭐로 생각하라고? 원순열로 생각해서 거기에 뭐 구분되는 다른 자릿수를 곱해주면 되는 형태야.
됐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선 필기할 게 몇 개 없어. 그냥 따라가는데 이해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한 형태라고. 되고 있습니까? 여기까지 해당되는 게 다각형 순열에 해당되는 거지. 자, 먼저 봐봐. 정오각형이래. 10명이 앉아있어. 근데 요 면이나 요 면이나 요 면이나 틀어놓으면 똑같은 형태죠.
네.
몇 가지? 10명이 앉았으니까 곱하기, 곱하기 자릿수 구분되는 게 두 가지. 그렇죠? 자, 그다음에 중복순열이라는 형태가 주어지는데, 중복순열은 우리가 알고 있었던 처음에 순열과 좀 다른 형태인데, 순열에서는 n permutation r이라고 했을 때 뭔 특징이 있었지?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서 배열했지.
아니,
그럼 n개 중에서 r개를 뽑으니까 당연히 n개가 r개보다 크거나 같아지는 경우밖에 없었죠. 근데 이제 중복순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서로 다른 n개에서 제일 중요한 말이 뭐냐면 중복을 허락한다는 표현이 나와요. 중복을 허락해서 r개를 뽑아서 배열한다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럼 중복을 허락한다는 게 뭐냐면 이게 우리가 일상적으로 좀 이해가 안 되는 표현 중에 하나가 얘야. 잘 봐봐. 1, 2, 3, 4, 5라는 5장의 카드가 있는데 얘를 가지고 이 중에서 3장을 뽑아서 3자리 자연수를 만들려고 한대요. 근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쓰는 순열에서는 이 카드가 한 장씩밖에 없는 형태야. 그러면 이 세 자리에다가 숫자를 집었는데 첫 번째 쓸 수 있는 자리는 몇 개니?
다섯 개,
5개 중에 하나지. 그럼 5개 중에 하나인데 여기다 만약에 3을 썼다라고 얘기를 하면 그 다음에 쓸 수 있는 건 3을 제외한 4개 중에 하나고 그 다음에 3개 중에 하나 이런 형태로 가는 거죠. 근데 중복순열이라는 건 뭐냐면 중복을 허락한다는 건 쉽게 얘기하면 이런 거야. 원래 순열에서는 카드가 한 장씩밖에 없었는데 여기서는 카드가 무한정 많이 있어. 그럼 무한정 많이 있으니까 1을 뽑아서 썼어도 그 다음에 또다시 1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 쓸 수 있는 카드에 해당되는 게 첫 번째 쓸 수 있는 자리가 5개인데 여기에 3을 썼어도 카드가 무한정 많으니까 두 번째도 다시 3을 쓸 수 있다는 얘기야.
다섯,
그럼 몇 개?
다섯,
다시 5개, 그 다음에 다시 5개. 뭐라고 쓰지? 5의 세제곱이라고 씁니다.
세 개,
그때 얘를 뭐라 그러냐면 서로 다른 5개 중에서 중복을 허락해서 3개를 뽑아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쓸 때 뭐라고 쓰냐면 순열은 기호를 뭐라고 썼어? Permutation P라고 썼죠.
네.
중복 순열은 파이라고, 우리가 알고 있는 파이 3.14 그 파이 있지. 그거의 대문자예요. 이렇게 씁니다. 여기에 5개 중에서 3개를 중복해서 썼다라고 합니다. 중요한 건 이 중복순열은 이론이 중요한 게 아니라 제일 중요한 게 얘야. 5파이 3이라고 읽어요. 5파이 3을 5의 세제곱이라고 쓴다? 이것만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됐어? 주의할 거 잘 봐봐. 얘는 지금 1, 2, 3, 4, 5, 5개에서 3개, 5개에서 3개 똑같은 형태로 5파이 3, 5피 3 됐는데 거꾸로 나오는 형태가 있어요. 이번엔 이렇게 주어져. 1, 2, 3 3개를 가지고 5개를 뽑아. 그럼 순열에서는 3개를 갖고 5개를 뽑을 수 있는 구조가 절대로 나타날 수가 없어져. 그런데 중복순열에서 뭐라 하냐면 1, 2, 3이라는 숫자가 무진장 많이 카드가 주어져 있는데 그걸 갖고 5짜리 정수를 만드는 거야. 그럼 5짜리 정수를 만들면 첫 번째 쓸 수 있는 숫자는 뭐? 3개 중에 하나. 여기는 다시 3개 중에 하나, 여기도 3개 중에 하나, 3개 중에 하나, 3개 중에 하나. 이게 가능하다는 얘기야. 그럼 뭐라고 쓰게? 3의 5제곱이라고 쓴다. 그러면 얘는 서로 다른 몇 종류 중에서?
3,
세 종류 중에서 몇 번을 뽑은 거야?
3명, 5,
5번을 뽑은 거야. 3파이 5. 그러면 여기 구조에서는 중복순열은 n 파이 r이라고 했을 때 이 n과 r에서 누가 큰지 작은지 규칙이 깨지기 시작합니다. 차이점 이거 하나만 알고 있으면 돼요. 근데 n 파이 r은 뭐로 계산한다고? n의 r제곱으로 계산한다는 정확하게 이것만 알고 있습니다.
알제,
그리고 이 중복순열은 되게 심플합니다. 아주 간단하게 나오는 형태야. 자, 예를 들어 볼게요. 이건 공식 저 해당되는 내용이랑 그냥 의미만 알고 있으면 되는 형태야. 자, 깃발이 있어. 깃발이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검은색 있다고 치자. 세 번 들어 올려서 수신호를 할 거야. 첫 번째 들어 올릴 수 있는 깃발.
4개,
4개 중에 하나. 두 번째 들어 올릴 거 4개 중에 하나.
4개,
세 번째 들어 올릴 거 4개 중에 하나야.
4개,
그 다음이 없지. 세 번 한다고 했으니까. 맞아? 뭐지?
4,
파이,
4의 세제곱이라고. 뭐라고 쓰게요?
4, 파이, 4,
그치, 4, 8, 4. 이것만 알 수 있으면 됩니다. 실제로 문제에서 얘가 얘랑 똑같니? 라고 물어보는 거니까. 됐습니까? 자, 또 봐봐. 되게 많아, 이런 거. 편지가 4통이 있어. 우체통이 3개 있대. 자, 생각해봐. 편지를 우체통에 집어넣을 거니? 우체통한테 편지를 선택하라고 할 거니?
현재,
편지한테 너 어느 우체통 들어갈 거니? 라고 물어볼 거야? 우체통한테 너 어떤 편지 받을 거야? 라고 얘기해.
현재,
편지가 선택하는 거 아니야? 그럼 몇 번 물어봐야 돼?
4번,
4번,
편지가 몇 개 있어?
4번.
그럼 4개의 편지한테 다 물어봐야 될 거 아니야? 1번 편지 너 어디 들어갈 거니? 셋 중에 하나. 2번 편지 너 어디 들어갈 거니? 셋 중에 하나. 3번 편지 셋 중에 하나. 4번 편지 셋 중에 하나. 맞아? 뭐라고 써?
4,
<laughs> 어려워져요. 3의 4제곱이라고 얘기해. 뭐라고 써?
3, 파이, 4,
3파이 4야, 3파이 4야.
3, 8, 4.
3파이 4야. 이걸 보면서 뭐 이렇게 계산하는 게 아니라 이건 본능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 다시. 친구들끼리 여행을 갔어. 친구 6명 있었어. 호텔이 4개야. 얘네들이 꼭 같이 들어가도 상관없고 각자 따로 들어가도 상관없어. 자, 물어봐. 호텔한테 어떤 친구 받을래? 라고 물어봐. 사람들한테 어떤 호텔 들어갈 거니 물어봐.
친구.
4,
그러면 몇 명, 몇 번 물어봐야 돼?
6번.
6번 물어봐야 돼. 몇 개?
4개.
4개 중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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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중에 하나라고 얘기하겠지.
4, 6,
뭐?
4의 6제곱.
4의 6제곱. 뭐라고 쓰기?
4파이.
4파이 6이라고 씁니다. 따라가고 있습니까? 자, 예전 수능 기출문제. 신호등 6개 있는데 이 신호등은 켜지거나 꺼지거나 둘 중에 하나래요. 켜지거나 꺼지거나 둘 중에 하나래요. 이 신호등으로 만들 수 있는 신호의 가지수를 써라. 대신에 모두 다 꺼진 건 신호로 취급하지 않겠대요.
2,
2에 6배.
그렇지. 얘가 켜지거나 꺼지거나, 얘가 켜지거나 꺼지거나. 그러면 두 가지 중에 하나, 두 가지 중에 하나, 두 가지 중에 하나, 두 가지 중에 하나.
마이너스 1이랑
그럼 2의 6제곱에 마이너스 한 가지.
1,
이 한 가지 뭐야? 모두 다 꺼진 형태.
바꿔줘.
있죠? 자, 또 선거를 하는데 후보자가 3명 있고 유권자가 2명 있대. 자, 그럼 물어보지. 후보자한테 너 누구한테 표를 받을 거니? 라고 물어봐. 유권자한테 너 누구 찍을 거냐고 물어봐.
6번.
유권자.
누구 찍을 거라고 물어보지. 그럼 몇 번 물어봐야 돼?
두 번.
두 번 물어봐야 되는 거지. 그럼 첫 번째 유권자한테 물어보면 셋 중에 하나.
세,
두 번째 유권자한테 물어보는 건 셋 중에 하나. 그래서 총 3의 제곱이라고.
3에 3파이.
뭐라고 써? 3파이 2라고 쓴다. 단 여기서 이제 이 투표는 누가 누굴 찍었는지 알 수 있는 상태야. 그런 걸 뭐라고 얘기해? 무슨 투표?
2개.
기명 투표라고 얘기해. 공개 투표?